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치어리딩을 이용한 스탠딩 복부 운동. 첫 번째 동작, 크로스오버 킥입니다. 자, 양손을 뒤쪽으로 머리 뒤로 깍지 껴주시고 그대로 크로스, 크로스 동작으로 팔꿈치와 무릎이 만나면 됩니다. 이렇게 크로스, 크로스, 크로스. 이때 너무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으면은 다리나 팔 둘 중에 하나가 너무 힘들어요. 같이 상체가 시선이 따라가면서.
와, 이거 닿는 사람 있어요?
그럼요. 아. <laughs>
강사님 다요?
그럼요.
오.
이렇게요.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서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복부 운동이잖아요, 여러분. 이쪽 위쪽 갈비뼈 앞쪽 살 부분이랑 골반 위쪽 살 부분이 약간 서로 만난다는 느낌으로 수축과 이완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배에 조금 더 힘주시고 가볼게요.
네.
자, 오버킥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잘 따라 하셨으면 우리 두 분의 수강생들도 잘 따라 하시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앞쪽으로 나와주세요.
오, 방금 밥 먹고 왔는데 약간 울렁거려요.
어우, 그, 그 소화를 지금 제가 다 시켜드릴게요. <laughs> 장이 열심히 운동하는 걸 몸소 체험하시기 바랍니다.
네.
자, 두 분 일단 같이 준비하시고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오, 근데 여기가 아파요.
오!
여기.
거기가 아프죠?
이쪽 바깥쪽. 그렇지 않아?
어. 두 분이 둘 다 지금 엉망진창으로 해서 어디 먼저 봐야 될지 모르겠네요.
아, 나 옆구리도 아파.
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스탑! <laughs> 지금 너무 흔들렸죠, 상체?
네.
<laughs> 상체가 흔들, 흔들리고 상체가 너무 안 내려와요.
네.
이게 상하체가 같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동작인데 수진 씨는 지금 하체만 너무 올리려고 하니까 뒤로 자꾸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.
그리고 자꾸 이게 이렇게 막 앞으로 가고 막 그래요.
그거는 뭐 여기 다 돌아다닌다고 생각하고 조금 더 집중해 보세요.
이러고 걸어가도 돼요? 네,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준비 시작! 하나, 둘, 그렇지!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니, 언니는 목 운동해요.
오케이. 잘하셨어요.
목이 마중 나와요.
<laughs> 어, 좋은 지적했어요. 목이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 목이 이렇게 앞쪽으로 빠지시는 거는 잘못된 동작이에요.
아, 진짜. 아.
목은, 목은 그대로 두시고 이렇게 깍지 낀 상태로 목은 그대로 두시고 목으로 딸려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상체가 무릎, 하체랑 만난다는 생각으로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이렇게 해서 크로스오버 킥 동작 마무리 해볼 텐데요. 주의하실 점은 진짜 아까처럼 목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. 이 동작은 하루에 양쪽 두 번 이렇게 왔다 갔다가 한 세트로 삼십 회 정도, 두 세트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은 다음 동작 넘어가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치어리딩을 이용한 스탠딩 복부 운동 두 번째 동작 크로스오버 토 터치 킥 알려드릴게요. 자, 한 손을 먼저 어깨를 찍어주시고요. 반대쪽 다리를 그대로 앞쪽으로 들어 올리시면서 toe touch, toe touch. 네, toe는 발가락 끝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Toe touch 해주시면 되고요. 그대로 반대쪽 손 어깨 찍고 반대쪽 발 들어서 toe touch.
터치.
그렇죠. 이때도 주의하셔야 될 점은 복부에 힘을 주시는 거니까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갈비뼈 앞쪽 살과 골반뼈 앞쪽 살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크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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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로스. 배에 힘에 집중해 주세요, 여러분. 팔다리는 도움이 되는 그냥 동작일 뿐이고요. 집중은 코어에, 코어에 힘 주시고 그대로 따라해 보겠습니다. 준비하시고, 네.
종, 정강이 치면 안 돼요?
아, 네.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정강이 치셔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좀 닿으실 것 같은 분들은 toe touch kick까지 해주셔야 효과가 조금 더 있으니까요. 마찬가지로 두 분 다 상하체 같이, 같이 접어주세요.
네.
하체만 들려고 하면 안 닿고 상체만 내리려고 해도 안 닿아요. 같이, 같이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
아.
수축, 이완, 수축, 이완. 같이 해볼게요. 준비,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네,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? 잘 따라오고 계신지는 두 분의 수강생을 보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. 앞쪽으로.
이건 전신 운동 같아요.
그렇죠. 팔, 다리, 복근 다 쓰이니까요.
네, 팔이랑 다리 뒤에가 엄청 당기고 배까지 다.
스트레칭도 돼요.
어, 맞아요.
스트레칭이 확실하게 되시려면 정강이보다는 토를 찍어주시는 걸로.
아, 네.
<laughs> 하영 씨, 방금 봤을 때 문제점은 팔이 나올 때 여기서 그대로 나간다는 느낌보다는 위에서 펼쳐져서 나간다는 느낌을 써주시면 좋아요.
음.
네.
이렇게요?
네, 약간 포물선을 그리듯이 위에서 펼쳐져서 나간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찍어주시면 좋아요. 여기서 그냥 일직선으로 나가면은 유연성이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약간 랩하는 것처럼 나가셨거든요.
아, 제가 이렇게 나갔나요? 아우, 이요.
<laughs> 네, 그, 그 동작은 또 다음에 있으니까 지금은 한쪽씩 가보겠습니다. 다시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지금 혹시 질문 있으세요?
너무 힘들어요.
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복부의 힘 어디에 들어간 것 같아요?
음, 이쪽 옆구리 쪽이요.
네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같은, 같은 부위의 운동이 된 동작이에요. 일 동작이랑 같이 이렇게 십일자 복근 만들 수 있는 크로스 동작이니까요. 여러분 수축, 이완할 때 신경 써주시고요. 방금 힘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호흡이 불안정했어요. 호흡을 수축할 때 후, 후, 후 토를 찍으면서 그때 뱉어주시면 돼요.
네. 네.
분명하게.
그리고 이건 꼭 공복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지금 식사 후라서 굉장히 어, 장 운동이 활발히 여겨지고 있습니다.
안에서 춤을 추네요.
<laughs> 밖에서도 춤추지 않게.
<laughs> 네.
자,
밖에.
밖에서도 얘네가 춤추면 너무 흉측하잖아요. <laughs> 밖에서 춤추지 않게.
아, 아, 네.
네. 가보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여러분도 잘, 잘 따라오고 계시죠? 주의하실 점은 가실 때 팔이 그대로 아래쪽으로 뻗어지는 게 아니라 포물선을 그리듯이 위에서 내려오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동작은 하나, 둘, 양쪽을 일 회로 하셔서요. 총 삼십 회 두 번 정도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띵가띵가 친구들 모아 한잔할래. Like a like a like a fish. 띵가띵가 노는 게 좋아. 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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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.